에피쌤의 몸마밸 챌린지 SNPE T무브와 일 번 자세. 오늘은 T무브와 일 번 자세 응용 동작을 해볼게요. 오늘도 운동용 라텍스 밴드 준비해 주시고요. 당연히 웨이브 베개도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웨이브 베개를 이용해서 척추 주변을 빠르게 풀고 운동 시작할게요. 매트 삼분의 일 지점 정도에 놓고 목을 대고 누워주실 거예요. 머리털 시작하는 위치에서부터 쭉 풀고 내려갈게요. 머리털 시작하는 부분에 놓고 좌우로 왔다 갔다 고개를 돌려주세요. 도구를 조금 더 목 뒤쪽 중간으로 내려주시고 다시 한 번 더 좌우로 고개 왔다 갔다 돌려주실게요. 이제 머리 방향 쪽으로 해서 몸이 조금 더 올라가 볼게요. 양손 가슴 앞에 손 크로스해서 양쪽 어깨 감싸주고 등을 동그랗게 말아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입니다. 가장 윗등이 풀릴 수 있도록 계속 움직여주세요. 다시 애벌레처럼 기어 올라가서 중간등 풀어볼게요. 다시 한번 위로 밀어 올라가고 날개뼈 아래쪽 등을 풀 거예요. 다시 한번 더 밀어 올라가서 갈비뼈 라인에다 놓고 다시 한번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주세요. 이제 엉덩이 살짝 들어서 도구를 조금 더 내려 허리 뒤쪽 풀어볼게요. 이제 다시 조금 더 내려서 골반과 허리 연결 부분을 꼼꼼하게 풀어볼게요.
조금 더 내려주실 거고 골반 뒤 판판한 부분을 풀어줄 거예요. 조금 더 내려서 꼬리뼈 주변을 풀어볼게요. 베개 빼주시고 천천히 일어나서 베개를 세로로 길게 중간에 놔주실게요. T무브 할게요. 날개뼈와 척추뼈 사이의 등을 풀어볼 거예요. 천천히 왼쪽 등을 대고 누워주실게요. 어깨 위로 웨이브 베개가 세 개 정도 튀어나올 수 있게 누워주십니다. 양손 머리 뒤에 손깍지에서 뒤통수로 손바닥 밀어낼 거예요. 시선은 천장 바라보고 엉덩이 그대로 들어요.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갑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엉덩이 힘으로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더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그대로 다운. 살짝 왼쪽으로 이동해서 오른쪽 등 대고 다시 올라갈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그대로 다운. 잠시 일어나서 허벅지에 밴드를 묶어볼 거예요. 라텍스 밴드 준비해 주시고 허벅지에다가 두 바퀴 감아서 묶어주실 거예요. 이때 다리는 살짝 붙여놓은 상태로 묶어주실 거고요. 풀리지 않도록 잘 묶어주셔야 합니다. 밴드와 함께 하면은 엉덩이 힘을 조금 더 잘 쓰실 수 있어요.
다 묶으셨으면 왼쪽 등을 다시 웨이브 베개 위에 올려놓고 천천히 누워볼게요. 이번에는 왼쪽 오른쪽 각각 삼십 개 진행할게요. 양손 머리 뒤에 손깍지, 양다리는 넓게 벌리고 무릎으로 밴드를 밀어낼 거예요. 그대로 엉덩이 들어 올립니다. 다시 up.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삼십. 그대로 머리랑 다리 쪽으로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면서 비벼주세요. 쓱싹쓱싹 비벼주실 거고 천천히 내려옵니다. 살짝 왼쪽으로 이동해서 오른쪽 등 대고 엉덩이 들어 올릴 거예요. 그대로 up. 다시 내려갔다가 둘, 셋, 무릎 밀어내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삼십. 꾹 눌러내서 쓱싹쓱싹 비벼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운. 천천히 일어나서 밴드 풀어주실 거예요. 밴드 다 풀어주신 분들은 베개 바깥쪽으로 치워주시고 일어나 주실게요. 밴드와 함께 일 번 자세 한번 진행해 볼게요. 밴드를 이제 반으로 접어서 잡아주실 거예요. 엉덩이 뒤에서 양손으로 어깨 넓이만큼으로 잡을 거예요. 양손등은 정면을 향해 있을 거고요. 두 다리를 딱 붙여주시고 의자에 깊숙이 앉듯이 앉아볼게요. 오리궁뎅이 유지한 채로 손 멀리 밀어내면서 가슴 들어 올려요. 이때 시선은 사십오 도 위쪽 천장 바라볼 거예요. 양손으로 밴드를 일 센티미터 늘려낸다는 느낌을 주시면서 등과 팔에 힘 느껴볼게요. 삼 초만 더. 삼, 이, 일. 그대로 up 일어납니다.
숨 한번 고르고 이번에는 손등이 뒤를 바라볼 수 있게 바꿔 잡아볼 거예요. 자, 다시 한 번 더 엉덩이 뒤에서 양손 잡아주실 거고 등 조여주세요. 엉덩이 뒤로 빼면서 깊숙하게 앉아낼게요. 그대로 손 멀리 뻗어내면서 가슴 들어 올리고 시선 사십오 도 천장 바라봅니다. 밴드 양옆으로 찢어내는 느낌 주시면서 손끝 계속 멀리 대각선 바닥 방향으로 끌어내릴 거예요. 삼 초 더, 삼, 이, 일 그대로 일어납니다. 다시 한번 숨 고르고 다시 손등이 앞을 바라볼 수 있게 잡아주실 거예요. 다시 한번 더 똑같이 갈 거예요. 그대로 깊숙하게 앉아주실 거고 오리궁뎅이 그대로 손 멀리 밀어내면서 가슴 들어 올리고 시선 사십오 도 천장. 이제 십 초만 더 버텨볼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up 일어날게요. 다시 한번 숨 고르면서 이제 손등이 뒤를 바라볼 수 있게 바꿔주고 그대로 깊이 앉아주세요. 양손 멀리 뻗어내면서 상체 up, 시선 사십오 도 고정. 그대로 이제 다시 십 초 버텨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발 밀어서 up 올라올게요. 숨 한번 고르시고요. 이제는 팔에도 본격적으로 자극을 많이 줄 거예요. 다시 손등이 뒤를 바라볼 수 있게 한 번 더 잡아주실 거고 그대로 일 번 자세에 앉아볼게요. 엉덩이 뒤로 빼서 앉고 그대로 손 멀리 밀면서 상체 들고 이제는 팔 위아래로 왔다 갔다 바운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up 올라옵니다. 등과 팔 뒤쪽 부분에 자극이 느껴지실 거고요. 다시 한 번 더 갈 거예요. 숨 한 번 고르고 손 뒤로 다시 잡아주실 거예요. 다시 깊숙하게 앉아서 상체 들어 올리고 그대로 바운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일어날게요. 앞에서 양손으로 밴드 잡고 손 멀리 앞으로 밀어내면서 등 뒤로 쭉 보내볼게요. 제자리로 돌아와서 양손 만세해서 양쪽 옆구리 길게 늘리면서 옆으로 몸통 기울여주세요. 다시 손 앞으로 나란히 해서 가슴도 회전해볼게요.
이제 밴드 어깨 넓이만큼으로 잡아주고요. 양손 앞으로 나란히로 쭉 뻗어낼 거예요. 조금 더 등의 자극점을 찾아줄 거예요. 손 앞으로 길게 뻗어내면서 엉덩이 뒤로 쭉 빼서 앉고 양손 머리 위로 드러내면서 가슴 들고 W자로 팔 내렸다가 만세, 다시 내려옵니다. 다시 up, 다시 다운, 다시 밀어 올리고 끌어내리고 올라갔다가 내쉬면서 내려오고 up, 다시 끌어내리고 밀어 올리고 다시 한 번 더 등 끌어내리고 다시 내렸다가 올리고 내려오고 올리고 내려오고 올리고 그대로 일어날게요. 숨 한번 고르고 등 자극 느끼면서 다시 한 번 더 가볼게요. 밴드 어깨 넓이로 잡아주실 거고 양손 앞으로 멀리 뻗어내면서 엉덩이 쭉 뒤로 빼면서 앉아볼 거예요. 양손 머리로 만세 W자로 끌어내렸다가 다시 만세 올리고 다시 내려옵니다. 올라가고 내려올 때 호흡 내쉬고 다시 올려요. 다시 down up 내려오고 올리고 내려올 때 등 힘 끌어올리고 내려요. 다시 끌어내리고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up, 내려왔다가 up, 그대로 일어날게요. 다시 호흡 한번 고르고 이번에는 밴드를 한 줄로 잡아볼 거예요. 손바닥이 하늘을 바라보게 만들어서 양쪽 엄지손가락이 바깥쪽을 바라볼 거고요. 한번 숨 고르고 똑같이 한 번 더 갈게요. 양손 앞으로 뻗고 엉덩이 뒤로 빼고 양손 멀리 옆으로 밀어내면서 가슴 열어서 등 조일 거예요. 자, 그대로 십 초만 더 버틸게요. 하나, 둘, 셋, 넷. 양손 멀리 밀어내는 힘 쓰셔야 돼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일어납니다. 다시 한 번 더 양손 앞으로 쭉 밀면서 등 뒤로 밀어내서 등 한번 스트레칭 해줄게요. 제자리 돌아오시고 마무리로 목 뒤 한번 웨이브 베개로 풀고 끝낼 거예요. 목 뒤 중간에다가 놓고 천장 보고 누워보겠습니다. 그대로 좌우로 고개 왔다 갔다 움직이시면서 목 뒤에 긴장감 한번 풀어줄게요.
이제 웨이브 베개 세워서 웨이브 베개 날로 머리털 시작하는 자리 놓고 좌우로 고개 움직여 볼 거예요. 웨이브 베개 바닥에 내려놓고 목 중간 대고 천천히 다리 펴고 호흡해 볼게요. 그대로 옆으로 굴러서 일어나 주실게요. 오늘은 등과 팔에 집중적인 자극을 느껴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